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남지읍내 4차선 도로를 접한 코너 땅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저희 유튜브 활성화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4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코너 땅으로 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상가, 빌라, 원룸 등 거의 모든 건축이 가능한 비싼 땅입니다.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도 들어올 예정이라 앞으로의 집가 상승도 기대되는 창녕에서 몇 안 되는 땅이지요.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남지읍이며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612평인데 코너 쪽 300평 정도를 매도하실 예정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건폐율 60% 이하, 용적률 250% 이하 지역입니다. 또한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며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기도 합니다. 주차는 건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10대 이상도 가능하며 도로를 보고 건축하면 북향이지만 남쪽에 주차장을 두고 짓는다면 남향도 가능하지 싶습니다. 수도 전기의 인입은 근처에 있어 수월합니다. 도시가스의 인입도 가능할 것 같고요. 현재는 논으로 이용 중이라 특별한 관리비는 없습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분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